우리가 지금 이제 그 제자훈련 교재인 예수님의 사람 6단원 그 3권 마지막인데요. 주님의 음성 듣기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이 두 번째 과를 이제 나갈 텐데, 자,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좀 기억하십니까? 복습 간단하게 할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열심을 갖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우선해서 우리에게 딱 영적 근력으로 준비되어야 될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바로 순종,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내 자아가 철저하게 순종하지 않으면 처음에 좋은 의도로 주님을 향했던 그 열심이 이내 변질돼서 내 욕심, 내 자랑거리로 치닫게 되기가 아주 쉽다고 말씀드렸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주님께 순종은 내가 선택하고 안 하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필수예요, 필수. 기본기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을 우리가 왜 누리지 못할까요? 왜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에 순종하지 못할까요? 아니, 왜 주님의 음성조차 듣지 못한 채로 신앙생활을 하게 될까요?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교재 내용을 좀 중심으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의 귀를 오늘도 활짝 열어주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듣고 그리고 깨닫고 이제는 믿음으로 반응까지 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하고 성장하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오늘은 좀 특별하게 우리 가슴에 한번 손을 얹어볼까요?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분들도 이렇게 오고 가는 이동통신이 아니죠. 교통 저기 속에 있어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한번 고백해 봅시다. 우리 기도합시다. 주님 말씀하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네, 우리 주님 듣고 계세요. 다시 한번 주님 말씀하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아멘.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을 깊이 보기 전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잠깐 정리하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오지요. 자, 나와가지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데 바로 갔습니까? 아니면 좀 헤맸습니까? 헤맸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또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을 또 의심해가지고 또 뻘짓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무려 몇 년을 헤맸습니까? 40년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그 백성들을 데리고 이 40년을 헤매다가, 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까? 못 갔습니까? 못 갔습니다. 안타깝게도 못 갔어요. 그래서 모세는 광야에서 죽게 되고, 이제 출애굽을 하지 않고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과 함께 여호수아 갈렙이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 거예요. 그냥 주지 않아요. 정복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내라 그랬는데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좀 남겨놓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게 허리에 가시가 됐지요. 여호수아가 죽은 뒤로는 이제 이스라엘이 그때만큼의 이제 힘을 갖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한 리더십이 사라지고 나니까 우왕좌왕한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 남아있는 족속들하고 싸우는데 이게 이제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치이고 받고 아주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내 사사기를 보게 되면 이렇게 된 이유를 뭐라고 보느냐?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확실한 리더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없이 그저 자기들 생각 좋은 대로 그렇게 그냥 사분오열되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무너무 힘들어진 거예요, 그 시대가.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자기가 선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을 아주 버리시지는 않았습니다. 위기 때마다 사사들을 세우셔서 그래도 이스라엘의 그 목숨이 이어지도록 했어요. 살 길을 보여주셨고 돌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딱 사사를 세워서 그때뿐이었어요. 그때만 조금 정신 차리는 것 같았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 또 하나님을 버리고 또 하나님을 버리고 그랬어요. 결국 이 시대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지고 성장할 기회를 놓친 채로 이스라엘은 점점 타락해 갔어요. 그야말로 영적인 암흑기를 맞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암흑기의 끝자락에 지금 누가 나오는 겁니까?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의 어린 시절이 이제 딱 놓여 있는 거예요. 이 시기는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사사시대에서 이제 사울왕, 왕을 세우게 되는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전환기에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있어요. 성경은 이 시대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장 1절인데요. 쉬운 성경으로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어린 사무엘은 엘리 밑에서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그때에는 여호와께서 사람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환상을 보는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영적으로 무뎌질 대로 무뎌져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말씀을 안 했겠습니까? 하셨지요. 무지무지 많이 하셨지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귀를 최대 닫고 사니까 이제 하나님도 침묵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스라엘의 암울한 영적 침체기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 세 가지를 이제 찾아보게 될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 드러난 이 영적인 안타까움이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는 은혜로 바뀌는 거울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님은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 첫 번째가 뭘까요? 첫 번째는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아예 모르거나 아는데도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무엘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딱 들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 번이나 불렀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사무엘은 네! 하고 달려간 게 누굽니까? 엘리 제사장 앞에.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부른 줄 알았던 것입니다. 왜 사무엘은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는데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이 불렀다고 생각했을까요? 사무엘이 미련해서, 악해서? 아닙니다. 결코 그렇지 않아요. 2장 26절에 보면 사무엘에 대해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았더라. 무슨 말이에요? 사무엘은 비록 아기였지만 어렸지만 애들이었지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요 깨끗하고 성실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사무엘을 귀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못 들었어요. 왜지요? 그 시대가 영적으로 무디고 무뎌져 버린 암흑기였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젖된 후부터 여호와의 성소에서 자란 아이예요. 엄마 한나가 그냥 젖 떼자마자 애를 그냥 여호와의 성소에다가, 그때 이때는 성전 시대가 아니고 성막 시대니까 그냥 성소에다 맡겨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컸어요. 아마 오늘 이 사건이 있었을 때는 10대 한 전후가 됐을 것 같아요. 10살 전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사무엘이 한 번도 못 들었어요. 누가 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대더라. 누가 누가 하나님의 그 환상을 봤대더라. 이런 얘기를 사무엘이 성전에서 살았지만 들어본 역사가 없는 겁니다. 심지어 누구도 엘리 제사장, 자기가 그 돕고 섬기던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환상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사무엘도 당연히 몰랐던 것이죠. 사무엘이 순전한 마음으로 제사장 일을 돕고 성소 일을 돕긴 도왔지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아직 뭐가 없어요? 간접, 직접 체험이 아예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을 해요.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들은 것도 없고 본 것도 없고 체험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랬던 영적인 어두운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내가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를 그때까지 아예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봤어야지 알죠. 들었어야지 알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듣게 되지요. 어떻게 해요? 엘리 제사장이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그때부터 듣게 되었고 그 이후로는 이제 뭡니까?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했고 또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가 되어서 아주 위대한 선지자로서의 역할을, 왕을 세우는 역할을 잘 감당했던 그러한 선지자요 또 마지막 사사 역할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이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수도 있고 내가 그것을 들을 수도 있다는 것을 모르거나 아예 믿지 않을 수 있단 말입니다. 차라리 모르면 좀 나아요. 그러면 사무엘처럼 이렇게 배워가지고 아, 그럴 수 있구나 하고 이제 들으려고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배웠어요. 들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믿지 않으면 이제 문제가 좀 커지는 겁니다. 보수적인 이제 성도들 가운데에는 뭐 보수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좀 보수적인 성도들 가운데는 이제 하나님 음성을 막 듣는다 그러면 무슨 신비주의 정도로 여겨가지고 이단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막 믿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게 좀 이렇게 안 좋은 모습이 드러났던 예도 있어서 그럴 수 있어요. 뭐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그래서 이제 이것을 난 들을 수 없어. 하나님 아니야, 말씀하시지 않으셔. 아예 딱 닫아버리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좀 구분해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분명히 신비로운 현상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겠어요? 그건 대단한 현상이죠. 그러나 이것이 무슨 이상한 신비주의는 아닙니다. 신비로운 일이긴 해도 그것이 이상한 신비주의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아멘. 자, 성도가 누굽니까? 예수님을 목자로 모신 양들이지요. 그렇다면 주님의 양인 성도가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음성을 들으며 또 알며 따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신비로움이 함께 하는 거예요.
물론 오늘날은 구약 시대처럼 막 우리 귀에 막 하나님 진짜 나타나셔서 육성으로 막 이렇게 지금 귀에 들리듯이 제 소리를 이렇게 귀로 듣듯이 그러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얘기합니다. 뭐 좀 보수적인 데는 아예 없다고 얘기하고요. 한데 이제 저는 그렇진 않다. 하나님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말씀하실 수도 있다. 그러나 거의 그렇게는 하지 않는다. 왜냐? 성경이 있기 때문에. 66권의 성경이 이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뭐 다음 시간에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오늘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대부분은 성경을 통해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우리의 환경 속에서 어떤 사건이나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셔서 깨닫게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여하튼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신 거지요. 중요한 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주님의 양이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내 무지함과 내 교만으로 인해서 이 놀라운 신비를 맛보지 못하는 일이 생기면 안 되겠다 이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말씀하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말씀을 듣는 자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예요. 그러나 사무엘이 그랬듯이 처음부터 확실하게 들을 수 있는 것은 또 아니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니면 그냥 내 자아의 소리인지 아니면 마귀가 하는 소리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힘을 길러야 돼요. 그것은 훈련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사무엘도 오늘 초장에 들은 게 아니죠. 엘리 제사장에게 가르침을 받았고 그 가르침대로 했기 때문에 들을 수가 있었어요. 우리 8절과 9절 상반절까지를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시작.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아멘. 참 웃기긴 웃겨요. 정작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질 못했거든요.
뭐 평생을 들어보지 못했는지 아니면 이제 뭐 어렸을 때 한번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지금은 듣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엘리 제사장은 그래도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세 번째 똑같이 자기를 찾아오니까 그때서야 딱 이제 감이 온 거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 촉이 있었던 겁니다. 아, 이게 사무엘이가 자다가 헛것을 들은 게 아니구나. 지금 제가 저런 걸 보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수도 있겠구나. 아마 평상시 이제 사무엘의 그 모습을 보면서 또 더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를 이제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얘야, 이렇게 한번 해봐라. 그게 뭡니까? 또 그렇게 말소리가 들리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한번 말을 해봐라. 이렇게. 네가 만약에 자다가 헛소리를 들은 게 아니고 진짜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게 맞다면 네가 여호와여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물어보면, 대답하면 그때 하나님 이제 말씀하시게 된다. 가르쳐 준 거예요. 방법을 알려준 거예요. 훈련할 수 있도록 장을 마련해 준 겁니다. 사무엘이요, 엘리 제사장이 가르쳐 준 그대로 똑같이 실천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인 것을 확인하여 듣게 되죠. 10절과 11절 말씀. 자, 시작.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아멘. 듣게 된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듣는 바른 방법대로 실천, 훈련했더니 드디어 음성을 들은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지식이 있다 그래서 그 지식이 다 내 몸에 익숙한 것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어떤 것은 그냥 아는 것으로도 충분하지만 때로 내가 익혀야 되는 것들은 실제로 실천해야 내 것이 됩니다. 요즘 이제 교회에서 통기타 기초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분들이 열심히 배우고 있는데 지금까지 코드를 3개를 배웠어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 D키, D 코드, 그 다음에 E 코드, A 코드 이렇게 3개를 가르쳐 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배우시는 분들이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보고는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6분이 단박에 한 번에 아, 저거 딱 드릉 소리를 내신 분은 한 명도 없어요. 분명히 이렇게 책으로 봤을 때는, 가르쳐 줬을 때는 알았습니다. 머리로는 알았어요. 그러나 첫 번째부터 소리를 정확하게 내신 분은 없습니다. 왜지요? 아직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자기 것으로 만들어지는 훈련이 필요한데 그게 안 된 거예요. 연습을 해야 소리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100% 들을 수 있어요. 그러나 훈련해야 들립니다. 이 훈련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시간부터 조금씩 나누게 될 거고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즐겁게 훈련하는, 날마다 훈련하는, 그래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기뻐하는 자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자, 세 번째로요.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늘 주님을 의식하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내가 주님을 의식하려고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부터 4절 상반절까지 우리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엘리는 눈이 어두워져 거의 보지 못하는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엘리가 자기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사무엘도 여호와의 성막 안에 있는 자기 자리에 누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성막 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아멘. 자, 본문을 볼 때 눈여겨볼 게 있어요. 2절과 3절에 보게 되면 엘리 제사장의 침실과 사무엘의 침실이 대조되고 있어요. 비교하고 있어요. 분명한 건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이 같은 장소에서 잠을 잔 거는 아닌 게 분명합니다. 2절에 보면 엘리 제사장은 2절에 그냥 자기 방에서 누워있다, 엘리가 자기 방에 누웠다 라고만 썼습니다. 그런데 3절을 보게 되면은요, 사무엘에 대해서는 여호와의 성막 안이라고 구체적으로 밝혀주고 있어요. 여호와의 성막 안. 그리고 이것도 부족해서 그 뒤에 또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 성막 안에 하나님의 궤가 있었다. 아주 구체적으로 지금 더 디테일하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웹에서 본 성막 이미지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성막 전체는 저렇게 생겼어요. 성소예요. 옆에 담장이 있고 그 가운데 이제 있는 것이 성막입니다. 성막. 가운데 길쭉하게 보이는 거 있지요? 예, 그게 성막이에요. 그리고 이제 3절에 사무엘의 그 침실과 관련된 것을 얘기하는 그 부분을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자, 엘리는 저 성막 바깥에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성막 바깥에 있어요. 아마 담 바깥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곳은 어디냐? 하나님이 늘 머문다고 얘기되어지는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궤. 여러분들이 화면을 볼 때 왼쪽 저 끝에 보이시죠? 왼쪽에 있는 것. 그게 이제 지성소라고 하는데 그쪽에 이제 하나님의 궤가 있습니다. 법궤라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의 궤가 있었다고 얘기하고 있지요. 그리고 성막 안, 그러니까 아마 요 지성소는 아니고 요 바깥쪽 성소에 해당되는 부분, 그쪽에서 잠을 잔 것 같아요. 그쪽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보실 때 오른쪽 하나님의 불이, 등불이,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 그랬죠? 그게 요 앞에 보이는 그 일곱 촛대입니다. 계속 켜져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서 지금 이제 자고 있었을 거예요. 자, 제사장은 정작 성막 바깥에서 잠을 잤지만 사무엘은 늘 어디에서 잠을 잔 거예요? 성막 안에서, 성전 안에서 잠을 잤던 것입니다. 성경이 오늘 본문이 무엇을 말하려고 이걸 구체적으로 이렇게 비교해서 썼을까요? 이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사무엘은 하나님을 늘 갈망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이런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제사장도 아닌 한낱 허드렛 일을 하는 어린 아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하나 보는 거예요. 목사라고 해서, 신학교 교수라고 해서, 어떠한 교회의 직분이라고 해서, 직분자라고 해서 그들이 무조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친밀하게 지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오히려 어린아이라고 해도, 성경 지식이 좀 잘 부족해도, 신앙 연륜이 짧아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친밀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신앙의 연륜이나 직분이나 신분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얼마나 주님을 갈망하고 얼마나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주님은 날마다 주님을 찾고 의지하고 귀 기울이는 자에게는 그가 누구든지 기쁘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랬다고 해서 아, 사무엘이가 성소에서 잤구나, 그랬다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부터 다 교회 건물로 다 와서 여기에서 자리 피고 자라는 말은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로 이제는 더 이상 건물로서의 성소는 그 가치가 없습니다. 그냥 건물은 건물일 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면서 이제는 우리가 성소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성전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이건 기적과 같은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아멘. 우리가 성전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마음으로 주님을 갈망하고 주님께 귀를 기울일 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마음이 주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시선을 두고 다른 것에 귀를 기울이면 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우리 안에 계신 주님, 우리 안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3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쉬운 성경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성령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여러분이 구원받을 것을 보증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재에 보면 어떤 성도에 대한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그 성도가 이제 아마 목사님께 제자 훈련하면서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우리가 주님의 성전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항상 24시간 함께 하십니다. 머물고 계십니다. 이제 이 말씀을 처음으로 들었던 것 같습니다. 뭐 제대로 들었나 봐요. 그랬더니 그 성도가 혼자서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이렇게 하더래요. 아 하면서 긴 한숨을 내쉬면서, 아니 그러면 그때도 성령님이 그 자리에 함께 계셨단 말입니까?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혼잣말로. 뭐였을까요? 차마 입 밖으로 말하기는 그 부끄러운 과거의 어떤 사건이 떠올랐던 거겠죠. 그 부끄러운 사건 속에 그때도 성령님이 계셨단 말인가? 이걸 생각하니까 이제 막 그냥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그땐 몰라서 그랬는데, 아무도 보는 이가 없어서 그랬는데, 은밀하다고 생각해서 그랬는데, 그때도 성령님이 계셨다니, 다 보고 계셨다니. 그러니 이제 자기가 이걸 알고 나니까 몸둘 바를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생각, 어떠한 행동을 하실 때요, 그때 마음에 막 찔림이 있거나 뭔가 모를 막 불편함이 몰려온다? 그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 일이 좀 없어야 되는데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요, 뭐냐? 주님이 말씀하시는 때예요. 여러분이 마음 가운데 아, 이건 아닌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뭔가 좀 이상한데, 아, 내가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밀려올 때는 그땐 주님이 여러분 안에서 지금 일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옳지 않은 길로 가는 것을 막아주시려는 성령님의 노크하심입니다. 노크하심. 정신 차려라!
우리가 주님을 구주로 모신 자들이라면 항상 주님께 귀 기울이고 주님을 의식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저 여러분이 이러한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정리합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이 당연한 진리를 알고 믿고 있으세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훈련하는 것을 기뻐하십니까? 무엇보다 24시간 나와 함께 하고 계신, 나와 동행하고 계신 성령님을 의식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영혼은 물된 동산과 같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사야 55장 3절 말씀을 오늘 주님이 내게 주는 말씀으로 받으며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아멘. 지금까지 은혜로 살아왔던 것처럼 남은 날들도 주님의 음성 듣기를 기뻐하는 자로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